지난 칠월 십사일 정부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침체와 더불어 디지털 혁명, 환경 규제 강화 등 경제 환경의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한국판 뉴딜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국책 사업에는 충분한 자금이 뒷받침되어야 하는데요. 지금부터 한국판 뉴딜이 보다 효과적으로 시행될 수 있도록 하는 금융지원 방법에 대해 살펴볼까요? 한국판 뉴딜은 경제 전반의 디지털 혁신을 촉진하는 디지털 뉴딜, 친환경 저탄소 전환을 가속화하는 그린 뉴딜, 그리고 실업 불안과 소득 격차를 완화하고 지원하는 안전망 강화 등 크게 세 개의 정책 방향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총 사업비 백육십조 원의 뉴딜 사업은 대부분 국비 등 공공자금으로 진행할 계획인데, 만약 최근의 저금리 상황에서 풍부해진 시중 유동성을 끌어들여 활용한다면 뉴딜 사업의 규모도 더 커지고 보다 효과적으로 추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동안 저성장으로 인해 투자처를 찾지 못하고 있던 시중자금의 투자에도 도움이 되고 부동산 등 비생산적인 부문으로 몰려들던 자금을 생산적인 부문으로 돌려 자원 배분 효율성도 제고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시중 유동성이 증가하면서 부동산 등 자산 버블에 의한 시스템 리스크 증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 시중 유동성을 뉴딜에 활용한다면 버블 가능성을 완화한다는 점에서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 확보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시중 유동성을 유인할 수 있을까요? 시중 자금은 대부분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단기성 투자 자금인 반면 뉴딜 사업은 중장기 사업인데다 리스크도 크고 공공성이 강하여 수익률도 낮을 수 있기 때문에 시중 자금을 유인하려면 여러 가지 인센티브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첫째, 투자 사업에 대한 자금 조달 시 공공자금을 우선 손실 자본으로 활용하여 투자 관련 위험을 완충해주고 민간 자금에 대해서는 세제 혜택 등을 통해 수익률을 보전해주어 민간 자금을 유인하는 구조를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전 금융권이 공동으로 참여하는 금융권 공동기금을 설치하여 뉴딜 프로그램에 직접 투자하거나 뉴딜 관련 사업을 하는 기업에 대출해주는 방안도 있습니다. 셋째, 뉴딜 관련 사업을 수행하는 중소기업 등에 대한 은행 대출에 대해 신용보증 비율과 보증 한도를 확대하거나 예대율 규제 또는 비아이에스 비율 계산 시 위험 가중치 산정 등에서 각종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방안도 검토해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우리 경제는 구십 년대 말 이후 최악의 경기 침체를 맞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는 한국판 뉴딜을 추진하려고 하는데 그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시중의 풍부한 자금을 이 사업에 활용하는 방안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시중 자금을 유인하기 위해서 정부는 어느 정도 비용을 지불해야 하지만 우리 경제가 지속적으로 발전해 가는 데 도움이 된다면 충분히 지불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정부가 좀 더 매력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시중의 자금이 한국판 뉴딜에 효과적으로 투자됨으로써 우리 경제가 코로나십구로 야기된 위기를 극복하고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